안녕하세요. 병원 경영 컨설턴트 김도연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요, 개원서부터 마케팅, 직원 관리까지 경영에 대한 모든 전반적인 부분을 기획하고 진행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압구정의 안주 맛집은요, 여름바다의 뜨거운 열기와 겨울바다의 시원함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세 번째 안주 맛집. 골 빼먹는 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말이 사실이 아니면 골치 아파져요.
그렇죠. 아, 그럴 리가
어?
그래요, 골치
있겠습니까?
그래.
아, 정말로 골을 썩 빼먹는 집이고요.
아파져요. 네.
네.
여기가 이 압구정에서
네. 네.
한잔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
이것도 그냥 제대로 나오는 자세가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요?
근데 어딥니까, 근데?
네. 자, 바로 이곳입니다.
인테리어는 별로 이렇게 비싸 보이진 않는데 바가지를 씌워서 골 빼먹는 겁니까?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이 집은 골뱅이 집이에요.
보니까 다 골뱅이에요,
네.
골뱅이, 골뱅이.
보니까.
껍질 속 골을 쏙 빼먹는 거죠.
아, 골뱅이에 골, 껍질에 골뱅이
아,
썩.
골 빼먹는다.
먹는 거?
네.
아, 골뱅이 이렇게 센 것 같진 않은 것 같은데.
고기보다 약해요?
지금 뭐 고기에 뭐.
움직이죠. 아예.
깜짝이야. 골뱅이.
그 진정한 술안주는
네. 네. 진정한.
딱 이렇게 해서
새벽안개 헤치는
잘 아시네요.
달려가는 딱 먹고
달려가는 저 차에 머무시까 꿈도 시까.
그렇죠. 그러기에는 뭐 이 집만한 집이 없습니다.
<laughs> 예, 그래요.
네, 없어요.
네네네.
그럼 우리 김도현 씨께서 이 집을 추천하신 이유는 뭡니까?
보통 이제 병원 원장님들 진료를 보시면서 애로사항도 있지만 또 경영을 하시면서 그 두는 애로사항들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뭐 아무리 뭐 강남의 병원이라 하더라도 월 임대료 나가야 되고 직원들 월급 나가야 되고 예, 또 집에 또
네. 그래야 되죠. 네.
세금 내야 되고.
세금 내야 되고 집에 가져가야 되고 요즘 또 굉장히 힘듭니다.
네.
라이벌도 많고.
그럴 때마다 여기로 온다는 얘기?
그렇지, 그렇죠. 내 어떤 고민을 그냥 같이 그냥 좀 한 잔 술에 털고 싶을 때 온 곳이 바로 이곳이죠.
가장 서민적인 것 같아요.
네.
서민적이고. 근데 골뱅이 소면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딸랑 그거 하나 나와가지고 간다면 그냥 갑니다, 그냥. 어?
제가
그냥 가자고, 그냥.
엄청 시끄러워요.
그런 일단 한번 제가 그 특별한 안주를 주문을 할 테니까
어?
네.
맛을 한번 보시죠.
그래요, 네.
오케이.
사장님, 여기 통골뱅이 하나 주세요.
아, 골뱅이가 통골뱅이.
통골뱅이.
통골뱅이 탕이에요.
아, 통골뱅이 탕.
네.
골뱅이는 뭐예요?
다 같은 골뱅이 아니에요?
그니까요. 그게 그거죠.
그래요.
뭐가 나옵니다. 무슨 오뎅탕 같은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오뎅탕 시켰어요?
오뎅이 나오고.
자, 이게 바로 통골뱅이탕.
안주 같아 보이죠? 푸짐해 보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비주얼적으로 강해요.
골뱅이랑 딱 잡아서.
와, 크다.
아니, 딱 골뱅이하고 너무 비주얼적으로 어울려요.
아,
둥글둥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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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둥글.
그렇죠, 그렇죠.
둥글둥글 둥글둥글.
때려도 돼요, 때려도 돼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일단 때릴 시간이 없습니다. 요거 좀
때리는
아, 빼고, 시간이 아까워.
뺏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자, 요게 요 안에 통골뱅이가 이렇게 들어있는 걸 쏙 이렇게.
네.
와, 그렇게 커요?
아니, 밑에 똥까지 다 먹어요?
아우!
이거
골을 쏙 뺀다니까요.
아.
골뱅이는 내장이 굉장히 깨끗해요. 깻잎에다가 김을 이렇게 딱 싸시고 여기다가 무순을.
네. 네. 네.
아, 무순을 넣는구나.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요거 톡톡 터지는 날치알.
아, 그게 없어, 그게 없어.
이거
그거 없어요, 네.
네, 요거를
맛있어.
저는 날치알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합니다.
되게 좋아요.
그다음에 요 통골뱅이.
우와.
통을 다 넣어, 그걸.
아.
통을 다 넣어, 그걸.
환호요?
그걸 다 넣어?
초고추장을 딱 찍으셔서요.
아. 크기. 크기. 크기.
우와. 잘 어울린다.
아, 힘들어.
<laughs> 뭐라고요?
어? 술 불러, 술 불러.
힘들어.
술 불러.
아, 술을 불어.
어. 술을 부른다 이거죠.
술을 불어요.
오. 진짜 맛을 느낄 수 있죠.
아, 너무 많이 가져가요.
난 이거 좋아하거든.
눈치 보고 해요.
<laughs>
너무 많아요.
이것도 덩어리로 그냥.
그렇죠.
우와.
덩어리로.
대박 사건.
이거 너무 커. <laughs>
이거 되게 커요. 천천히. 천천히.
뜨거워.
<laughs>
뜨거워.
죽기 전에 침팬지 같아. <laughs>
먼저 날짜리 탁 터져.
그렇죠.
날짜리 딱 터져. 김맛이 나면서 골뱅이에 은은한 맛이 나.
그렇죠.
응? 상추의 고소한 맛. 막 섞이는구나, 막 섞여.
그렇죠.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별거 아닌 게 아니네요.
아니죠.
아닌 게.
정말 특별한 골뱅이에요.
그렇네요, 진짜.
이게 골을 쏙쏙 빼먹는 맛이 있죠.
아니, 요게 초장이 맛있고 또 이 골뱅이가 싱싱하니까 달면서 마지막에 바다 냄새가 확 나네요.
그렇죠. 그렇죠. 확 나죠. 최고예요, 이거.
자, 들어가자.
아이, 담배.
자, 자, 자. 자.
건국
원샷.
완샷.
원샷?
조개 국물보다 훨씬 더 깊다.
그렇죠.
훨씬 더 깊어.
국물 안에 이 청양고추가 통으로 들어가 있어서 담백하면서도 깊은 맛이 있죠.
아, 그렇네요. 청양고추가 칼칼한 맛.
이거는 진짜 이봉원 씨가 딱 좋아하는 맛이에요.
칼칼한 맛. 물론 이게 아주 좋긴 좋아요.
네.
근데 빨랑 이거 하나 끝나면 그렇겠지.
아유, 그럴 리가 있겠어요. 에휴,
그래요.
그러겠죠. 그러겠죠.
새벽 개 해치면
에휴, 그러면 안 되지.
그러겠죠.
<laughs>
사장님, 여기 수제비 좀 주세요.
수제비?
수제비. 또 한국 사람들은 국물 먹었으면 또 탄수화물 섭취해야 돼요.
수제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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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수제비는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요거는 이제 먹는 사람이 직접
이거 아까
아, 그래요?
딱 떠서.
보는 그 실리콘 아니에요? <laughs> 똑같이 생겼는데. 선생님! 선생님! 이거 가슴에 넣어주세요, 지금.
진짜 느낌이 비슷한데요?
그래요? 그 느낌 만지니까요?
네, 비슷한데요? 이게 뭐 여기 와 있을까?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
네.
너 넣으세요, 그럼 뭐다.
넣으세요. 저한테 넣으세요.
이게 그냥 뜯으면 안 익어.
최대한 얇게 해야 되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예.
요 반죽은 미리 반죽을 해서 숙성시킨 반죽이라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네. 아, 뜨거워.
아, 쫄깃쫄깃해.
이 수제비잖아요, 이거요?
네.
수제비지, 이거. 그래가지고, 김치를 이렇게 올려놔야 돼, 이렇게.
아, 역시 먹을 줄 아세요.
뜨거운 수제비랑 차가운 김치랑 이 맛이다.
그렇죠.
아, 근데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 지금.
네.
맞아.
그래서 뭔가 좀 진짜 시원한 거 아니, 아, 시원한 이게 아니라 뭔가 진짜 시원한 게 좀 약간 필요한 것 같기도 한데.
찜질방 갔다 오는 것 같아.
있죠? 에휴!
새벽 해치면 달려가는.
달려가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
<laughs> 그래요? 그렇죠, 네.
사장님, 골뱅이 물회 주세요.
오징어 물회 아니고 한치 물회도 아니고.
골뱅이 물회. 못 들어보셨죠? 또?
아, 골뱅이 진짜 크다.
골뱅이 진짜 많다. 푸짐하다.
자, 일단 뭐니 뭐니 해도 음식은 좀 푸짐한 맛이 있어야 보기에도 좋죠.
푸짐하다. 골뱅이 체험만다.
물회 맛은 물회 맛인데 골뱅이를 같이 먹으니까 전혀 색다른 맛이네. 근데 더 달아.
이제 이렇게 드셨으면, 네, 이제 소면을 여기다 또 국물에다 다 이렇게 푸셔야 돼요.
소면까지.
다 잘 먹네.
어우, 맛있게 드신다.
진짜 많이 드세요.
이 음식이라 하면 적어도 이렇게 기승전결이 있어야 진정한 맛이죠.
아, 야. 좀 어디서 좀 노셨군요. <laughs> 김도현 씨는 어디 리모델링 하신 데 있으세요?
제가 또 그게 또 함정이에요.
네.
제가 요 눈을 여기서 했는데 그게 원장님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그걸 또 해준다 그러실 거 아니에요. 코를 했는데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이걸 또 잘 안 어울리고 또 해주신다 그럴 거 아니에요. 어느 원장님한테 가야 될지 제가.
여기 가슴.
여기 가슴.
그게 아니라 이 원장님 저 원장님 저는 원장님을 많이 하는데 이쪽 한 분한테 가면 삐지세요.
아, 그렇겠네요.
네, 이게 또 탐나는 얼굴이거든요. 성형외과 원장님들께서 탐내는 얼굴. 아, 쟤는 눈 하나만 해주면 코하고 입은 따라간다.
아니,
이렇게.
작업하고 싶은 생각, 저라도 의사라도 작업하고 싶어요.
절실하죠, 절실하죠.
<laughs> 네.
하지만 저는 어느 한 곳으로 치중할 수 없는.
아니, 그냥 어떻게 보면 좀 도화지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그리고 싶은 그런 충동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네.
그 성형 꿈나무랍니다.
<laughs> 압구정 성형업계에 종사하시는 백인이 뽑은 최고의 안주 맛집 top3 중에서 마지막으로 골뱅이의 모든 것을 다 보여주셨는데.
특히나 이렇게 잘 맛있게 먹어주시는 모습이 너무 저는 감동받았고요.
네. 네.
일단 뭐 부동의 1위라고 자신합니다.
야.
자신감 어마어마해요.
아유 뭐.
아이고.
갑자기 조용하고 있다가 끝부분에 과연 그럴까요? 그리고 자, 과연 압구정 성형업계에 종사하는 백인이 뽑은 최고의 안주 맛집 1위는 과연 어떤 집이 될지 지금 공개합니다.
착하셨어요. 네.
아니, 퀄리티가 너무 다른데요? 어?
네.
보톡스 맞는 뭐 얼굴처럼 뭐 쫄깃쫄깃해요.
보통
바닷속에서 소고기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마블 인사했어가지고 네. 육즙이 터지면서 사르르 녹네요. 사르르 녹죠. 안주가 다 보이죠. 푸짐해 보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비주얼적으로 강해요. 술을 부른다 이거죠.
술을 불어요.
드디어 압구정 성형업계에 종사하시는 백인이 선정한 최고의 안주 맛집 1위를 발표할 순서입니다. 자신의 카드로서 우리 5명이 먹고 마신 금액을 카드로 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입력 버튼을 눌렀을 때 1등 하신 분은 결제 영수증이 나오는 게 아니라 빈 영수증이 나옵니다.
오.
갑자기 한 것처럼 그래요?
갑자기 너 왜요?
<laughs> 나온 줄 알았는데. 어? 압구정 성형업계 종사자 백인이 선정한 최고의 안주 맛집 과연 1위는 어떤 집이 될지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나옵니다, 나옵니다, 과연. 나옵니다, 나옵니다, 과연. 나옵니다, 나옵니다, 과연. 나옵니다, 나옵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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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laughs> 압구정 성형업계 종사하는 백인이 선정한 최고의 안주 맛집 1위는 생골뱅이탕이었습니다.
저희 그 병원과 저희 직원들에게 한번 거하게 쏘겠습니다. 한번 놀러 오시죠.
그래요. 세 군데 모두가 다 새로운 맛이었고 전 다들 좋았습니다, 솔직히.
네.
조금 부담면에서 제가 좀 가장
네, 아무래도 소박하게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선택해 주신 것 같아요.
그렇죠, 소박하게. 그렇습니다. 자, 압구정에서 과연 어디서 술 한잔 할까 고민하실 분들 오늘 아주 좋은 정보가 됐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갈수록 더 더 맛있는 음식이 나오니까 엄청 기대돼요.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더 맛있는 안주 맛집 확실하게 예약 잡아놓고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오늘 밤도 맛있는 원샷!
완성!